오늘은 냉동과일을 준비했습니다. 이 냉동과일이 물론 그냥 먹기에는 생과일보다 조금 맛이 덜할 수가 있지만 음료로 만들기에는 아주 훌륭한 재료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냉동과일의 장점을 얘기하자면 한 42가지 정도는 될 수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일단은 가격이 싸다. 그리고 오래 보관을 할 수가 있어서 보관이 쉽고 시즌 상관없이 과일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량이 많지 않은 집에서도 냉동과일을 활용을 하면 이제 맛있게 음료를 만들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 과일 우유, 과일 우유를 해볼 겁니다. 딸기, 블루베리, 망고, 복숭아, 마지막으로 멜론.
이걸 다 한다고요?
네, 5가지 해볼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식감이 다르고 당도도 다르기 때문에 만드는 방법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과일 베이스들을 먼저 쫙 만들고 그 다음에 우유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해볼 거는 역시나 제일 인기가 많은 딸기입니다. 이거 넣어놓고 올게요. 재료들은 되게 간단해요. 일단은 설탕, 소금, 그 다음에 레몬즙, 이렇게만 가지고 과일 베이스를 만들 거예요.
근데 들어가는 비율만 다른 거잖아, 다.
아니죠. 과일을 어떤 건 갈고 어떤 건 자르고 어떤 거는 으깨고. 뭐 되게 못 믿어오신가 봐요.
아니, <laughs> 그냥 만드는 방법 다 똑같은 줄 알았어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할 건 없습니다.
네네.
근데 당연히 뭐 질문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특히나 이 딸기 같은 경우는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해요. 갈아서 만들 수도 있고 잘라서 만들 수도 있고 으깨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냉동 딸기로 제가 베이스를 만드는 방법은 아예 영상을 따로 제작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 딸기를 계량을 해주시고요. 얘는 칠레산 딸기입니다. 딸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냉동 딸기는 국내산도 있고 칠레산도 있고 이집트산도 있고 중국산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지만 이 칠레산의 색깔이 되게 빨갛고 상큼한 맛이 있어서 청을 만들던가 베이스를 만들 때 아주 활용도가 좋은 냉동 과일이죠. 이게 지금 꽝꽝 얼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녹여줘야 되는데 물론 실온에서 녹이셔도 되는데 이제 좀 빨리 만들고 싶다, 집에서 이거 만들고 있는데 애들이 빨리 달라고 막 운다, 그럴 때는 이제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셔도 됩니다. 뭐 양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뭐 한 30초 그 정도만 돌려도 살짝 녹거든요. 그럼 더 빨리 만드실 수 있어요. 돌려갖고 올게요. 네, 30초 정도 돌려왔는데 뭐 많이 녹진 않았지만 살짝 이제 말랑말랑해졌어요. 여기에 설탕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소금. 오늘 거의 모든 베이스에는 소금이 들어가는데 소금이 들어가면 이제 단맛 이런 것들이 맛이 조금 풍부해지죠. 소금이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소금을 살짝 넣어줄 겁니다. 뭐 생략해줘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레몬즙 살짝 살짝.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냐? 갈아서 만들 거예요. 근데 이건 저는 그러니까 한 잔 분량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블렌더에 갈면 잘 안 갈려요. 그래서 이런 도깨비 방망이라 그러죠. 요거를 이용해서 갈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딸기가 좀 덜 녹아가지고 약간 스무디처럼 됐는데 조금 더 녹이시면은 퓨레처럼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 그 다음에는 블루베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담아주세요. 실은 제가 이거 블루베리 예전에 한번 했거든요. 200만이 넘었나 조회수가?
몰라요. 아무튼 역대급.
조회수만 많이 나온 게 아니라 진짜 맛있게 잘 해 드신다 그런 리뷰가 많아서 또 못 보신 분들 또 이 영상 보시고 똑같이 만들어 드시면 또 될 것 같아요. 얘도 얼었잖아요. 전자레인지에 해동하셔도 되고 그냥 설탕 넣고 실온에 녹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설탕 넣어주시고요. 똑같이 소금, 그 다음에 레몬즙, 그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얘는 뭐 으깨거나 자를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블루베리가 으깨지지 않게 이 알이 과육에 살아있으면 더 좋아요. 그럼 나중에 약간 좀 버블티 먹는 그런 식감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살살 이렇게 섞으실 때도 위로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블루베리 끝! 끝인데 이제 설탕이 녹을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긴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망고입니다. 망고 우유는 제가 예전에 카페에서 망고 우유를 만들어서 팔았거든요. 병우유 한 병에 7,000원 되게 비싸게 팔았죠. 근데 그때는 태국 망고 비싼 거 생망고를 썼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게 냉동 망고를 해서 우유를 만들어 먹어보니까 되게 지난 날이 후회가 되더라고요.
왜요?
생망고처럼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냥 먹으면 이게 냉동 망고인지 생망고인지 이거 누가 알까? 물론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다들 알겠지만 <laughs> 그 정도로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맛이 좋다. 이제 냉동 망고를 넣고 설탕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좀 달달한 과일은 설탕이 그렇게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딸기같이 새콤한 것들은 좀 설탕을 많이 넣어야지 달콤 새콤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달달한 거에 너무 설탕을 너무 많이 넣으면 그냥 단맛밖에 안 나요. 그리고 제가 레시피를 다 알려드리겠지만 지금 요거는 되게 금방 만들어서 금방 드실 때는 설탕량을 요 정도 하시면 좋고, 진짜 뭐 카페에서 재료로 쓰시겠다 하면은 설탕 비중을 좀 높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설탕이 많이 들어가면 이제 보관성이 좋아져요. 오래 보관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청은 과일과 1:1 비율로 들어가죠. 그렇게 하면 이제 오래 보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금방 만들어서 금방 먹는 그런 레시피들이에요. 이거 갖고 온 거는 이제 오렌지 주스거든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망고는 달달한 과일인데 설탕만 넣으면은 좀 단맛밖에 안 날 수 있어서 조금 상큼함을 더하기 위해서 오렌지 주스도 살짝 넣을 겁니다. 그렇다고 여기 또 레몬처럼 너무 신 거를 넣어버리면 좀 너무 따로 놓을 수는 있어요.
오렌지를 착즙해서 넣어도 되나요?
그럼 너무 좋죠. 아니면 생 오렌지가 있으면 이렇게 착즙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오렌지를 껍데기 다 떼서 그 속 과육만 해서 넣어도 되죠. 그럼 더 맛있죠. 끝!
안 갈아요, 얘는?
네. 왜냐면 이 망고는 이 과육이 좀 야들야들하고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좀 녹으면은 이게 냉동 과일이다 보니까 녹으면 되게 흐물흐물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스푼으로 녹으면 섞으면서 조금 으깨줘도 되게 흐물흐물해집니다. 그래서 따로 자르거나 썰거나 갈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얘는 오렌지 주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더 설탕이 빨리 녹거든요. 그래서 살살살 얘도 이렇게 해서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끝! 멜론입니다. 근데 멜론도 예전에 카페에서 또 멜론 우유도 또 생으로 잘라서 했지 뭐예요. 근데 이제 멜론도 가격도 비싸고 이상하게 생멜론을 써서 우유를 만들면 뭐 약간 씁쓸한 맛이 좀 많이 났어요.
맞아, 그때 막 컴플레인 들어왔던 거 기억나.
좀 쓴맛이 난다고. 그래서 이제 하다가 그만뒀는데, 근데 냉동 과일은 그런 맛이 없더라고요. 그냥 달콤해. 그리고 얘 그냥 녹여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냉동 멜론. 근데 이게 크기가 크잖아요. 그래서 얘는 한번 좀 잘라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크기는 뭐 한 요 정도, 1.5cm에서 한 2cm 정도, 그 정도로 잘라주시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래요?
멜론 잘못 사면 진짜 맛없잖아요.
네.
그것보다 훨씬 맛있네요.
냉동과일인데 당도도 이 정도 나오고 깔끔하면서 손질이 쉬워가지고 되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냥 멜론 빙수 같은 데 올려줘도 될 것 같고. 여기에 뭘 하느냐, 이제 설탕을 넣어줘야 되겠죠. 얘는 뭐 레몬즙은 넣지 않을게요. 레몬즙은 좀 잘 어울리진 않아서 소금만 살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제 설탕만 녹여주면 끝. 아, 냉동과일이 이래서 좋아요. 너무 편해. 얘는 냉동 복숭아입니다. 얘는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진짜 깜짝 놀라지 마요.
이거 뭐 다 잘라놨나요?
이게 냉동 복숭아 diced예요. 슬라이스 된 냉동 복숭아도 있고 이렇게 diced도 있는데, diced 된 거를 사시면은 뭐 자를 필요가 없겠죠? 여기에 똑같이 설탕, 오늘 뭐 여기다 소금, 여기도 이제 레몬즙을 살짝. 그러면은 끝. 그럼 다 만들었죠? 딸기, 블루베리, 망고, 멜론, 복숭아. 그럼 얘가 설탕이 다 녹기만을 기다려서 우유만 부으면 과일 우유가 완성이 됩니다. 조금 이따 돌아올게요. 자, 이제 과일 베이스들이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 설탕이 녹으면서 이 과일 안에 있는 이 과즙들을 쭉쭉쭉 빨아냈죠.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그래서 이 액상 부분도 되게 과일 색깔이 나면서 이제 과일의 맛을 좀 가득한 베이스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딸기고요. 아까 좀 스무디 같은 그런 질감이 있었는데 이제 다 녹아가지고 퓨레 같은 그런 점도의 베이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설탕 뭐 당연히 다 녹았고요. 블루베리 과육이 살아있는 거 보이시나요? 땡글땡글. 이 액상 부분은 완전 블루베리 색깔이 됐죠. 아, 좋아. 망고도 다 녹았고, 망고는 과육이 녹으면서 굉장히 흐물흐물해졌어요. 그래서 그냥 이런 스푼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줘도 잘 으깨집니다. 뭐 자를 필요 없이 그대로 그냥 우유를 만드셔도 크기가 커도 흐물흐물하면서 야들야들한 식감이 되기 때문에 그냥 만드셔도 돼요. 멜론입니다. 이거 색깔 예쁘죠? 멜론도 설탕이 다 녹으면서 액상 부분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이 액상 부분이 단순히 그냥 설탕이 녹은 것뿐만 아니라 멜론의 과즙이 쪽쪽쪽쪽 다 나온 거죠. 너무 맛있다. 마지막 복숭아입니다. 과육이 흐물흐물해지지 않고 과육이 살아있어. 이거 식감이 황도보다 훨씬 더 단단해요. 아삭아삭까지는 아니지만 쫄깃쫄깃보다 조금 더 중간. <laughs> 오늘 만드는 음료들이 과일 우유다 보니까 가장 비중이 높은 재료가 바로 이 우유예요. 감사하게도 이 서울우유에서 <laughs> PPL을 주셔가지고 이 서울우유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어떤 우유를 드시고 싶으세요?
서울우유.
아니, 그게 내가 원하는 정답은 아니. 신선하고 깨끗한 우유 먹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요.
보통 우유들 보시면 이 서울우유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것들이 써있어요. 세균수 1등급, 체세포수 1등급. 수능에서만 1등급을 해봤지 뭐 솔직히 이게 우유 1등급이 얼마나 좋은지 잘 모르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트 가서 이제 우유 고르실 때 이거 1등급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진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세균수 1A 등급, 체세포수 1등급. 체세포수는 얼마나 건강한 젖소에서 우유가 나왔느냐, 세균수는 얼마나 깨끗한 환경에서 이 우유가 만들어졌느냐, 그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깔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얼마나 이 우유가 갓 나온 거냐, 그걸 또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딱 보시면 이 날짜가 두 개가 적혀져 있어요. 까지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유통기한이에요. 언제까지 먹어라. 뭐뭐부터는 당연히 이게 생산된 날짜, 우유가 만들어진 날짜인 거죠. 제조일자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유통기한이 얼마나 남았냐로 신선함을 알기 좀 어렵잖아요. 이거를 얼마나 갓 짜낸 우유냐로 되게 판단하기가 좋은 그런 우유다. 일단 컵을 5개를 준비했고요. 우유는 뭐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5잔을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블루베리부터. 딸기는 맨 마지막에 할 거예요. 다른 과일 베이스들은 이제 밑에 깔 건데 딸기는 위에 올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맨 나중에 할 겁니다.
얼음을 꼭 넣어야 되나요?
얼음은 꼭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얼음이 들어가야지 이 과일 베이스들이 눌리면서 층분리가 좀 잘 일어나거든요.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시원하게 드시는 게 맛있긴 하죠. 과일 우유는 병우유로도 많이 판매를 하지만 거기는 얼음이 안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얼음은 굳이 취향에 따라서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유를 부어주면 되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진짜 우유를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키가 188까지 크셨나 봐요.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영상에서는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키가 188이거든요. 몸무게는 B.
우유의 힘.
이게 어렸을 때부터 먹었던 그 서울 우유. <laughs>
<laughs> 썰을 먹고 키 컸나 봐요.
그래서 이 서울 우유는 뭐 제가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일단 카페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가장 많이 팔리는 우유죠. 그리고 맛도 깔끔하면서 고소하고 커피랑도 되게 잘 어울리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커피도 들어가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완성인데, 여기서 제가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었어요. 복숭아 우유는 약간 좀 2% 부족한 것 같아서 일단 복숭아 시럽을 좀 넣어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이 복숭아 시럽은 당도를 위한 건 아니고 이제 향을 위한 거예요. 복숭아 시럽도 살짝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과일 우유 5가지가 만들었습니다. 이거 아까워서 먹기가 좀 그렇다. 이 5가지 중에서 커피랑 잘 어울리는 과일 우유가 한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에스프레소를 하나 뽑아볼게요.
아, 복숭아.
네. 과일이랑 커피랑 어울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계실 수도 있는데, 오렌지 비앙코, 오렌지 청이 들어갔지만 아주 맛있죠. 그리고 커피는 잘 생각해보면 이제 과일의 씨앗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일 맛이 나는 그런 원두들도 있는데 잘 어울립니다. 약간 좀 라이트한 산미가 있는 원두가 잘 어울리기는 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5가지 음료가 완성이 됐고요. 과육이 진짜 생망고를 먹는 것 같아요. 멜론은 진짜 호불호 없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커피랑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머, 커피랑 과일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그냥 향미가 터지는 그런 커피 같지 않아요?
음,
네, 그럼 오늘은 냉동 딸기로 이렇게 과일 우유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카페에서도 손쉽게 베이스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집에서도 부담 없이 만들어 드실 수 있는 그런 음료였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배부르니까 <laughs> 빨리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생 멜론보다 맛있네.
내가 좀 그 얘기 하려고 그래. 뭐 하나 버릴 게 없다.
음.
우유는 서울우유. 커피처스.